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서로 갖고 싶은 책을 추천했어요. 칠암도서관에서 왔습니다. 와!
와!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책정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생의 사센 두리 가정입니다. 여기는 닥터앤 육아일기 1권부터 3권. 여기는 저의 Y의 미야자키 하야오, 그 다음에 Y의 세계사 5권이 있습니다. 또 여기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한번 보게 해줘. 이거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우와! 요 컵 있고요.
와, 거기고요.
또 여기 연습장이 있어요. 연습장과 또 이게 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살짝. 오!
아닙니다. 생일 선물은 아니고 저희 저번에 서로 책 추천하기 위해서 이제 도서관에서 책을 보내주신 거예요.
볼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선영이는 이 책을 공부해서 누가 되고 싶어요?
엄마요.
왜 되고 싶어요?
엄마는 빨리 하고 청소하니까요.
그럼 공부 열심히 해서 엄마처럼 훌륭한 게 잘 하세요. 저는 세계사를 꼼꼼히 외워둬서 3학년 사회 때 100점 맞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3학년 때 사회 국사 배워요. <laughs> 요렇게 칠암도서관에서 나영이가 읽고 싶은 책, 제가 읽고 싶은 책, 우리 선영이가 공부할 수 있는 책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 개인적으로 요새 너무 바쁘다 보니까 실스트리밍을 자주 키게 되는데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조만간 편집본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인사할까요?
세상에서 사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하트!
인사.